안녕하세요. 저는 펄어비스에서 복지 담당을 맡고 있는 유성안이라고 합니다. 일단 회사에 도착해 보았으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제가 일 층 펄라운지에서 커피를 많이 가져갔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시즌 음료를 마시기 위해 삼 층 펄카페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저는 지금 삼 층 펄카페에 도착했는데요. 저희 삼 층 공간을 조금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코믹존인데요. 여기 이렇게 다양한 만화책들이 구비되어 있어서 임직원 분들께서 점심시간이나 휴게시간 편하실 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마련해 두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아이스 화이트 초코라떼 다회용 컵에 한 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쪽에 임직원분들이 계셔서 잠깐 테라스에 왔는데요. 오늘 제가 주문한 시즌 음료는 아이스 화이트 초코 라떼입니다. 임직원분들의 선호도가 꽤 높은 음료인데요. 저희는 어, 시즌에 따라 저당이라던가 제로라던가 그때의 트렌드에 맞춘 시즌 음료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출근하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근무하고 있는 복지팀은 임직원 분들께서 업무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복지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거주비 지원이나 미용 서비스 지원과 같은 복지 서비스들을 제공해 드리기도 하고요. 펄식당이나 펄카페, 사내 어린이집 운영 같은 복지시설을 운영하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임직원분들이 조금 더 재미나게 회사를 다니실 수 있도록 크고 작은 이벤트들도 기획하는 업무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자리로 돌아왔는데요. 오늘 오전 업무로는 펄밀리데이 신청자 최종 명단 정리, 그리고 중국 출장 가시는 분 있어서 출장 지원 좀 해드리고, 그리고 저희 펄식당 만족도 조사 이슈 있었는지 한번 확인하고 해외 오피스에 우편 발송할 건 있어서 그 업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말씀드린 다양한 복지 제도의 정책을 수립하고 관리하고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업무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임직원분들이 회사를 조금 더 즐겁게 다니실 수 있도록 크고 작은 이벤트들을 기획하는 업무들도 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저희 팀이 새롭게 하게 된 이벤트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일상 속 작은 즐거움을 선사해드린다는 의미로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기획하기도 했습니다. 그 밖에도 매월 다른 컨셉으로 식당을 꾸미고 평상시엔 맛볼 수 없는 메뉴들을 제공해드리는 특식 행사도 매월 정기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말에는 가족과 지인이 함께하는 펄밀리데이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임직원분들이 업무에 백 퍼센트 몰입하실 수 있게 다양한 복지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거주비 지원 같은 경우 임직원분들이 직접 집을 구하시거나 알아보시거나 실제로 업무에 조금 지장이 갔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회사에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 직접 거주비 지원 제도를 도입하였고요. 이 외에도 사내 부동산 운영, 세무상담 지원, 가사청소 서비스 지원과 같은 다양한 복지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 저희가 제공하는 많은 복지들도 이러한 이유들로 생성되었고 저희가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임직원분들께서 아, 정말 회사가 나를 돌봐주고 있구나 라는 느낌이 드실 수 있게끔 신경을 쓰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밥을 다 먹고 지금 전 종종 배드민턴을 점심시간에 쳐서 오늘 특별하게 팀원분들과 함께 지금 배드민턴 채를 빌리러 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후에는 펄밀리데이 관련해서 최종 미팅이 있는데요. 지금 바로 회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에 있을 펄밀리데이 준비 체크리스트 하나하나 봐볼까요? 네, 먼저 저희는 전체적인 하나의 틀을 구상을 하게 됩니다. 펄밀리데이 같은 경우 직원의 가족도 우리의 가족이다 라는 취지에 따라 임직원분의 가정이 행복해야 회사에서의 삶도 행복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족과 함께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가족 참여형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가족과 함께 참여하는 행사이다 보니 시각적으로 볼거리가 많고 또 즐길거리도 많은 세계여행 컨셉으로 구상을 하게 되었는데요. 임직원분들께서 행사에 더욱 몰입하실 수 있도록 입장권을 여권 티켓으로 제작하고 각 나라별 체험 부스를 구상하는 등 어떻게 하면 임직원분들이 더욱 즐겁고 재미난 추억을 만드실 수 있을까 구상하는 단계를 거쳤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많은 복지 서비스들도 어떻게 하면 임직원분들께서 더욱 복지 서비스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까 디테일들을 고민하고 구상하고 만들어가는 프로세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복지 담당자 지금 뽑고 있는데 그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유용한 팁들을 줄 수 있을까. 그래서 저희 팀의 장점!
저희 팀 장점은 아무래도 분위기가 좋은 게 아닌가. 저희가 뭔가 행사도 같이 준비하고 그러면서 저희끼리 협업하는 일이 우선 많다 보니까 자유롭게 의견도 주고받고 서로 응원해주고 분위기 좋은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동의하시죠? 네.
<laughs> 저희가 업무를 하다 보니까 감사하다는 인사를 많이 받게 돼서 굉장히 뿌듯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저희가 물론 루틴하게 진행하는 업무들이 주를 이루긴 하지만 이렇게 이벤트 같은 걸 많이 준비하기 때문에 되게 색다른 경험을 군데군데서 많이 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희 사랑스러운 팀원들이시고요. 하트. 저희와 같이 일하실 분들이 좀 어떤 분들이 조금 더 잘 맞을 것 같다.
임직원분들이랑 직접 소통해야 될 기회가 많다 보니까 좀 긍정적이고 밝으신 분이면 저희 업무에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 어떤 게 필요할지 아니면 어떻게 우리가 개선을 해드리면 더 편하게 복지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을지 마인드가 장착된 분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관찰력이 있고 좀 센스가 있으신 분이 복지 업무를 하면 좋지 않을까. 더 좋은 제도가 될 수 있게 계속 뭔가 의견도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이랑 같이 일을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을.
하트. 저희 회의는 끝났고 지금 펄밀리데이 당일 임직원분들께 전달드릴 선물을 포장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든든한 저희 팀원분들과 열심히 노력해서 만든 결과물들을 임직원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만족해 주실 때 가장 보람찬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복지 직무 자체가 누군가를 서포트해주는 지원 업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또 생각보다 임직원분들과 직접 상호작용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을 때 제가 가장 보람찬 것 같습니다. 펄어비스는 업무에 도움이 되는 복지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복지 제도에 대한 새로운 아이디어 제시, 기획, 구상, 그리고 직접 실현시킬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복지 업무에 관심이 있으시고 열정적으로 잘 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희 펄어비스로 많이 많이 지원해주세요. 그럼 안녕!